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이 시간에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으로 대신 치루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코로나 십구라는 전염병으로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온라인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매주일 전도사님을 통하여 요나를 통한 전도의 중요성을 알게 하셨으니 우리들도 성령으로 충만하여 잃어버린 영혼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징검다리가 되게 하옵소서. 있는 자리에서 더욱 자신의 일을 잘 감당하는 우리 사랑쟁이 친구들이 되게 하옵소서. 속히 코로나가 물러가고 모두 교회에 모여서 한 목소리로 찬양하며 예배하는 날이 오게 해주세요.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친구들, 좋아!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에스더 사 장 십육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에스더 사 장 십육 절 말씀 전도사님이 대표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수산성에 있는 유다인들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해 금식하게 하십시오. 밤낮으로 삼 일 동안 먹지 말고 마시지도 말게 하십시오. 나와 내 여종들도 금식하겠습니다. 그런 뒤에 법을 어기고서라도 왕에게 나아가겠습니다. 그러다가 죽게 되면 죽겠습니다. 아멘.
자, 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는 기도의 용기를 잃지 않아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말씀을 살펴보기에 앞서 어, 현재 코로나십구 상황과 관련해서 어, 우리 정부가 교회를 향해 어제 행정명령을 발표했어요. 어, 그래서 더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기 힘든 부분들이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예배를 멈추지 않고 끝까지 예배드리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이라고 전도사님은 생각해요. 그러니 우리 친구들도 예배를 포기하지 말고 기도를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 드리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선지자 요나 시대 이후의 일들에 대하여서 알아보려고 해요. 요나 시대에는 북이스라엘도 있었고 남유다도 있었고 또 바벨론도 있었고 또 아시리아, 또 아수르 나라도 있었잖아요. 자, 근데 세월이 흐르면서 이 북이스라엘도 멸망하고 남유다도 멸망하고 바벨론도 멸망하고 아수르도 멸망하게 됐어요. 아니 전도사님, 그러면 다 없네. 이제 성경 이야기 끝난 거 아니에요? 우리 이제 성경 이야기 들을 필요 없겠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앞에 나왔던 방금 전도사님이 얘기해줬던 그러한 나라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새로운 나라가 등장하게 되는데 그 나라의 이름은 바로 바사라는 나라예요. 바사, 우리 친구들이 듣기에는 좀 생소한 단어일 거예요. 그러면 페르시아라는 나라 이름은 어떤가요? 아마 바사보다는 좀 더 들었던 적이 있었던 나라의 이름일 거라고 전도사님은 생각해요. 이 페르시아가 다른 나라들을 통치하기 시작하면서 포로의 신분으로 잡혀 있었던 유대인들도 함께 있게 되는데, 이 포로의 신분으로 있었던 사람 중에 오늘은 두 사람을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바로 모르드개라는 사람과 에스더라는 사람이에요. 어느 날 바사왕 아하수에로라는 왕이 왕비를 뽑겠다고 했을 때 모르드개는 자신의 사촌인 에스더를 데리고 그 왕비를 뽑는 자리로 가게 돼요. 자, 왕비를 뽑는 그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 그 가운데 에스더가 뽑힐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네, 정말 어, 바다의 그 모래알과도 같은 그 모래알 하나가 이렇게 찝히는 그 확률처럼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그런데 에스더는 그 수많은 후보들을 제치고 아하수에로 왕의 왕비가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모르드개는 왕비가 된 자신의 사촌 에스더를 만나러 이렇게 왕궁을 거닐고 있었는데, 어, 저기 어디서 어떤 이제 신하들이 서로 모여서 아하수에로 왕을 죽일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을 모르드개가 듣게 됩니다. 그래서 모르드개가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거 누구한테 얘기하지? 고민을 했을 때 모르드개의 사촌인 누가 있었을까요? 네, 에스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르드개가 막 에스더에게 달려가서 이 신하들의 계획들을 에스더에게 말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이 신하들이 아하수에로 왕을 죽일 계획을 한다는 것을 왕에게 전달했을 때 왕은 죽지 않고 무사히 목숨을 건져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에스더를 통해서 왕에게 전해져 왕은 목숨을 구하게 됐을 때 이러한 일을 왕은 역사책에 기록하게 되었어요. 자, 이러한 일이 있고 난 뒤에 왕의 신하 중 하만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왕은 하만이라는 사람을 무척이나 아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하만이 지나가면서 항상 잘 보이기 위해서 하만에게 절을 하고 인사를 구십 도로 굽혀서 하고 그렇게 인사를 잘 했었어요. 그런데 모르드개는 하만에게 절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하만에게 잘 보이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러한 모르드개의 모습을 봤을 때 하만은 어떠한 마음이 들었을까요? 저 모르드개는 너무 괘씸해, 아, 너무 예의가 없어 보여 라고 생각하면서 모르드개에 향해 안 좋은 마음을, 화가 나는 마음을 품었을 거예요. 자, 그럴 때 화가 난 하만은 어떻게 하면 모르드개를 내가 해칠 수 있을까? 그렇게 고민을 하던 중에 모르드개가 유대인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아주 기막힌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유대인 모두를 다 죽이는 계획이었어요. 그래서 하만은 왕에게 찾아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우, 왕이시여.
음, 어서 오게.
아, 자.
어서 와.
아, 어떻게 그동안 만수무강 하셨습니까?
음, 아주 잘 지내고 있다네.
아, 제가 안 그래도 우리 킹 왕짱 왕님께 좀 뭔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찾아뵙게 됐습니다.
말해보게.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왕께서 다스리시는 나라가 정말 넓잖아요. 예, 진짜 어떻게 그걸 다 통치하셨는지 참.
음,
근데 그 왕 나라 중에 어, 좀 저도 잘 이름을 모르겠어요, 민족이. 근데 그 민족이 왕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명령도 뭐 하나도 안 지키고 뭐 자기들끼리만 이렇게 막 모여서 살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제가 볼 때는 이 민족들은 왕께 피해만 끼칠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런 민족이 있었어.
그러니까요, 그런 민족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예? 그런 민족들과는 함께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에게 왕의 그 권한만 주신다면 제가 그대, 그 사람들을 아주 그냥 싹 이렇게 없애버리겠습니다.
음,
그래서 말인데 제가 어, 어떻게 좀, 좀 달란트를 이렇게 좀 이렇게 가져왔는데 이게 은 만 달란트입니다. 그래서
음, 만달, 음, 응?
네. 아, 이거는 이제 오만 달란트, 아, 이게 오천 달란트고요.
만달란트?
여기 오천, 또 오천 달란트가.
어, 음.
그래서 이렇게 좀 만 달란트를 제가 왕께 이렇게 드릴 테니까, 아유, 아유, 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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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으세요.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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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이. 이거, 이거 김영란법에 걸려.
그 사람 누군가요? 이 시대는 없는데요. 자, 넣으시죠. 자, 넣으세요.
아이, 그, 음, <clears throat> 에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왕의 그 인장만 주신다면 제가
에이.
<laughs>
내 일만 달란트를 받아서가 아니라 내 자네를 아주 신임하고 아껴.
음, 그렇죠. 맞습니다.
자, 왕의 인장이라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잘 처리해서 다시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 그래. 잘 가시게.
이러한 내용으로 왕의 명령이 떨어지자 모르드개는 그 명령을 보고 그러한 문서들을 보고 너무나 괴로워했어요. 그래서 이 괴로운 마음을 어떻게 할 수 없어서 먼저 에스더에게 찾아갔어요. 왕비인 에스더에게 찾아가서 이제 유대인을 구할 사람이 왕비인 너밖에 없다 라고 얘기했을 때 에스더는 유대인들을 모아서 다 함께 모여 삼 일 동안 금식하고 또 기도하자고 말했어요. 에스더는 이러한 상황이 다가왔을 때 자신의 힘으로, 왕비의 힘으로 먼저 이러한 일들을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갔어요. 에스더의 이러한 모습은 지금 코로나로 힘들어하는 우리들에게도 도전을 심겨주는 모습인 것 같아요. 우리는 어떤가요? 코로나로 인해 이러한 어려움들이 다가왔을 때 우리는 먼저 어떠한 자세로 나아가나요? 우리는 어떠한 행동을 하고 있나요?
우리에게 어려움이 다가왔을 때 먼저 사람의 행동이나 사람의 생각으로 해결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먼저 나아가서 기도해야 함을 항상 기억하는 친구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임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서 저희들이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저희들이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먼저 저희들의 생각대로, 먼저 저희들의 행동대로 움직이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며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붙잡아 주셔서 먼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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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low when the whistle go.